안녕하세요. 닥터스 건강톡 임지연 원장입니다. 콜레스테롤이 걱정되어 지방 대신 정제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더 살찌고 염증도 동맥경화도 더 잘 생긴다고 말씀드렸죠. 혈관벽이 산화되어 이렇게 손상되면 콜레스테롤이 이 틈을 시멘트처럼 덮어주어 손상이 더 커지지 않도록 해줍니다. 이 외에도 콜레스테롤은 세포막을 구성하고 호르몬을 만드는 등 생명 유지에 꼭 필요한데요. 하지만 너무 많을 때 문제가 되는 나쁜 콜레스테롤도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런 여러 콜레스테롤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과 동맥경화가 생기는 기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콜레스테롤은 사진처럼 이렇게 딱 하나뿐이지만 혈액 내 이동할 때 담고 다니는 지질 단백질 종류에 따라 LDL, HDL, 잔여 콜레스테롤 이 세 가지로 나뉩니다. 역할 또한 다르고요. 콜레스테롤은 이 빨간색들 세포막을 구성하여 유동성을 조절하고 신경세포와 뇌세포의 신경 전달을 해주고 호르몬, 담즙산, 비타민 D를 만드는 중요한 재료가 됩니다. 몸 전체에 140g 정도 있는데 대부분은 이렇게 세포막을 구성하고 혈중에는 8에서 12g 뿐입니다. 하루 필요량 1g 중 800mg은 체내 합성하고 나머지는 음식에서 얻는데 체내 합성 비중이 커 먹는 걸로 혈중 콜레스테롤 조절은 잘 안 됩니다. 섭취가 줄면 항상성으로 합성이 증가하고 몸에 감염이나 염증이 생겨도 증가하죠. 카일로마이크론부터 LDL, HDL, 지단백들이 쭉 있고 큰 쪽은 노란색 중성지방이 많고 작을수록 파란색 콜레스테롤이 많아지면서 밀도는 높아집니다. HDL은 조직과 거품세포에서 콜레스테롤을 수거해 간으로 가져다주는 청소차이며 많으면 좋은 콜레스테롤입니다. 카일로마이크론은 소장에서 흡수한 지방을 담아 림프관과 혈액으로 이동하면서 지방산을 필요한 조직에 공급하고 나머지는 간으로 보냅니다. 간에서 합성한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은 VLDL에 담아 혈액으로 내보내고 LPL, 지단백 지방분해 효소가 중성지방 일부를 필요한 조직에 떼주면 IDL로, 한 번 더 떼주면 LDL이 됩니다. 중성지방 다 떼준 LDL은 콜레스테롤이 많아 근육 부신 지방의 콜레스테롤을 떼주고 간으로 돌아가는데요. 이 LDL 콜레스테롤을 동맥경화의 주범이라 생각했었지만 높아도 건강한 경우도 있고 낮아도 심혈관 질환이 생기기도 했는데요. 왜냐하면 LDL은 이렇게 입자가 큰 좋은 LDL도 있기 때문이죠. 작고 단단한 B형 나쁜 LDL, 이것이 혈관 내피세포로 잘 들어가고 산화도 잘 되어 동맥경화와 상관성이 높아요.
그리고 LDL 콜레스테롤이 낮아도 VLDL과 chylomicron의 잔여지단백들, 이것들 때문에 심혈관 질환이 잘 생겼던 겁니다. 이 잔여지단백에 있는 콜레스테롤이죠. 심혈관 질환 예측 지표로 새롭게 떠오르는 잔여 콜레스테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잔여 콜레스테롤은 총 콜레스테롤에서 LDL 콜레스테롤과 HDL 콜레스테롤 이 두 개를 뺀 값인데요. 대략 중성지방의 5분의 1 정도 됩니다. chylomicron과 VLDL에서 지방산이 떨어져 나간 이 세 개가 중성지방이 풍부한 잔여지단백 TRL이고 이 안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이 잔여 콜레스테롤인데요. 30 이상이면 심근경색, 말초동맥질환 위험이 높아지고 당뇨 발병률도 2배 높아져요. 중성지방이 증가해 잔여지단백이 많아지면 LDL과 이 두 개의 맞교환이 일어나 중성지방 콜레스테롤 에스테르죠. 작은 small dense LDL도 증가합니다. 잔여 콜레스테롤은 계산이 쉽고 LDL 콜레스테롤이 정상일 때도 특히 비만한 심혈관 질환 고위험군에서 예측 지표로 쓰일 수 있어 더 중요합니다. 고탄수화물 섭취나 비만일 경우 간에서 중성지방이 많이 합성되어 혈액으로 large VLDL이 대량으로 나가죠. 그런데 이 두 개가 LPL 효소를 억제해 다음 단계 IDL로 못 넘어가니까 VLDL과 중성지방이 적체되어 혈중 농도는 공복에도 높게 유지되고 간에서도 중성지방이 꽉 차서 지방간이 옵니다. 큰 VLDL은 인슐린 저항성 당뇨 관상동맥 석회화를 잘 일으키고 이렇게 음전압을 띠면 혈관 내피의 손상도 잘 일으켜요. LPL 효소 억제 때문에 VLDL, IDL, LDL 이렇게 넘어가는 콜레스테롤 내인성 경로가 차단되면 LDL은 이렇게 역수송으로 HDL로부터 콜레스테롤 에스테르를 공급받는데 이때 나쁜 B형 LDL이 증가하고 HDL은 감소합니다. 참고로 오메가3 지방산은 LPL 유전자를 활성화시켜 이와는 정반대로 지질 개선 효과를 보이죠. 정리하면 고탄수화물 정제당 많이 먹으면 이런 지질 이상 혈증과 인슐린 저항성과 만성염증이 잘 생기고 이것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대사증후군을 일으키는 주요한 요인이 되고 심혈관 질환으로 연결됩니다. 동맥경화는 혈관 내벽에 염증이 생겨 시작됩니다. 염증의 원인은 정제당, 비만, 오메가6, 트랜스지방, 산화 스트레스 등이고요. 그러면 작은 B형 LDL이 많아져 혈관 내벽 사이로 들어가고 이것이 산화되면 대식세포가 포식해 거품세포가 되고 거품세포 포함한 이런 여러 물질들이 혈관 내피에 쌓여 두꺼워지면 죽상동맥경화가 됩니다.
이게 터지면 혈전이 생기고 떨어져 나가 작은 혈관에서 막히면 심근경색, 뇌경색이 옵니다. 지금까지 콜레스테롤과 동맥경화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콜레스테롤을 안 좋게만 생각하고 무조건 낮추려고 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총 콜레스테롤이 150 이하로 낮으면 사망률이 증가하고 세로토닌이 줄어 우울증도 잘 생기고요. 하지만 나쁜 콜레스테롤이 증가하였다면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잔여 콜레스테롤 관리를 위해서는 첫째, 총탄수화물 섭취와 총당류 섭취를 줄입니다. 둘째, 염증을 잘 일으키는 정제당, 알코올, 트랜스지방, 오메가6는 줄이시고요. 셋째, 포화지방 먹을 때는 오메가9와 3을 충분히 섭취하셔야 합니다. 생선처럼 오메가9와 3이 풍부한 자연산 포화지방을 드시거나 올리브오일, 아보카도오일, 견과류, 통곡물, 채소, 과일 등을 함께 드세요. 그래도 오메가3가 부족할 때는 보충제 섭취가 가장 쉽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넷째, 물론 운동과 금연, 스트레스 조절도 중요하겠죠. 다음 시간에는 내가 먹고 있는 지방 제대로 잘 섭취하고 있는지, 그리고 오메가3 복용법에 대해 알아볼 예정이니 꼭 시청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댓글이나 임지연 의원으로 연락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